오늘은 육지거북이 밥 주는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십 분 정도 되고요. 지금 우리 동키가 왜 이러냐면 밥 달라고 이러는 겁니다. 네, 밥 때만 되면 이렇게 창문을 막 긁어요. 밥 달라고. 빨리 밥을 줘야겠어요. 밥을 주기 전에 네, 사육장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네, 포맥스 사육장 이 점 오 자 되겠고요. 자, 오늘 메뉴는 네, 어김없이 치커리 되겠습니다. 치커리 위에다가 이렇게 건초를 조금 올리겠습니다. 음. 건초를 올리는 이유는 이제 거북이들이, 육지 거북이들이 이렇게 소화를 잘 시키는 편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제 건초를 같이 먹음으로써 이제 소화의 촉진에 좀 도움이 되고 배변 활동에도 좀 도움이 됩니다. 근데 얘네들이 건초를 별로 안 좋아해요. 음, 그래서 이렇게 먹이랑 같이 섞어서 네, 이렇게 넣어주면 먹이를 먹다 보면 이렇게 건초를 먹게 되는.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칼슘제, 거북이 칼슘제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집에서 사육을 하다 보니까 이제 칼슘이 이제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거북이는 칼슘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이제 등갑도 더 단단하게 자라고 하기 위해서 이제 칼슘제, 네, 칼슘제도 더스팅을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그냥 먹이 위에 이렇게 뿌려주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동키 먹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키야, 밥 먹자. 잠깐만. 어이구, 여기가 잘 보이네.
음, 이렇게 동키가 밥을 먹는 동안 이렇게 사육장 문을 열어서 환기도 시켜주고, 어, 이렇게 네, 하루 동안 조금 더러워진 물도 갈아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육장 내부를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면, 거북이들은 이제 은신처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아직은 이렇게 작은 베이비 쪼꼬미이기 때문에 이런 작은 은신처도 괜찮습니다. 예, 저기 안에서 잠도 자고, 어, 이렇게 너무 더우면 안에 들어가서 쉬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거는 제가 그냥 집 근처에서 산책하다가 주운 돌인데, 저 돌도 동키가 되게 좋아해요. 저 돌이랑 저 사이에 보이는 저 공간 있죠. 예, 저기에 들어가서 쉬기도 해요. 예, 몸이 다 들어가진 않지만 얼굴을 저기에 숨겨놓고 쉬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바닥재는 이제 여기 이제 요 입자, 요게 이제 코코피트라고 합니다. 이 코코피트랑 여기 이제 바크, 바크라는 바닥재를 조합해서 깔았어요. 어, 육지거북이 이제 카페에서 이제 육지거북이를 오래 키우신 이제 그 선배들이 이제 알려주셔가지고, 예, 저도 이렇게 바닥재를 이제 조합을 좀 해봤습니다. 네, 뭐 온습도도 잘 유지되고, 어, 동키가 이렇게 잘 적응하면서 지내는 거 보니까, 네, 잘 깔은 것 같아요. 네. 사실 육지 거북이 중에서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레오파드 육지 거북이는 사육 난이도가 그렇게 쉬운 아이는 아니에요. 네. 어, 굉장히 폐, 어, 폐도 약하고, 어, 온습도 관리를 정말 잘 해줘야 되고, 아무튼 신경 써줘야 될 부분이 많은 아이인데, 어, 또 그만큼 이렇게 등갑이, 네, 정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육지 거북이 중에 제일 이쁜 아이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모든 거를 정말 잘 감안하더라도 그 모든 걸 다 감수하고 신경을 많이 이렇게 써주는, 어, 보람이 있는, 어, 그런 육지 거북이인 것 같습니다. 물도 깨끗하게 갈아줬고요. 여기서 이제 자체적으로 목욕도 하고 물도 마시고 <laughs> 막 이렇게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물그릇으로 인해서 이제 자동적으로 습도가 관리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거북이 밥 먹는 거 보고 있으면, 어, 정말 기분이 좋아져요. 네. 참 하루에 한 번밖에 볼 수 없는 이 진귀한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 어, 레오파드 육지 거북이는 성체가 되면은 정말 많이 크면 사십 센티미터까지도 크는 뭐 중형종 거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은 완전히 베이비이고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 아마 거북이는 정말 오래 살기 때문에 뭐 내년에도 그렇게까지 많이 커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날씨가 봄이잖아요. 이제 좀 여름이 되고, 어, 아프리카처럼 좀 더운 날씨가 되면 이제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산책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원에다가 풀어 놓으면 이제 거기에 있는 풀들을 또 이렇게 뜯어 먹습니다. 네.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이제 선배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여름에는 야채값이 안 든다, <laughs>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우리 동윤이 왔어요. 네, 동윤 너 얼굴 아직 안 씻었는데 영상 찍어도 돼? 동키 밥 먹는 거 봐. 응,
밥.
응, 동키 밥 먹지. 동키 밥 많이 먹어 해줘. 응.
<laughs>
<laughs> 네, 아무튼 오늘 동키 먹방은 네, 여기까지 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거 다 먹을 때까지 기다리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